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그 잘못된 방법으로 불안감을 계속 증대시키고 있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진짜 생존을 위해 함께하는 면접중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장에 한 명, 두 명씩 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 면접이 잡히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사람이 불안해요. 그래서 내가 이전에 해왔던 행동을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막 정신없이 이것저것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오늘 그런 생존이들이 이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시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네 가지를 여러분들이 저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면접장 가기 전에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네 가지가 그럼 뭔가 여러분들 귀를 쫑긋하게 세워주세요. 그리고 잠시 다른 거 하는 거 잠시 멈춰봐요. 알겠죠? 물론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제가 본 바로는 첫 번째, 지금 시점에서 모든 스크립트를 막 다 작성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어? 난데? 라고 생각하는 <laughs> 생존인도 있다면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는 친구들은요, 면접 준비 기간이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그렇게 남아있는 게 아니라 길으면 일주일 이내에 모든 면접이 잡혀 있을 거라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삼 일에서 일주일 뭐 열흘 동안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모든 질문에 대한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게 과연 가능할까요? 물론 여기에 어, 가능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요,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불가해요. 물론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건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스크립트를 온전히 내 거화 시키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소리예요. 그럼 결국 면접이라는 거는 글로서 스크립트를 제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스크립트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달달달달 암기해서 읽는 것도 아니죠. 자연스럽고 그 답변 안에 여러분들의 인사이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냥 스크립트만을 작성해서 그거를 외우고 답변을 하려고 하는 생존이들이 의외로 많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한다면 왜 안 되냐면요, 여러분 면접은요 핑퐁이에요. 면접관분들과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요. 이 자소서에 대해서 궁금증을 갖고 있으면 면접관들이 그걸 물어보는 거고요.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백 가지의 질문에 대한 스크립트를 작성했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이 보는 관점과 면접관분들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첫 번째, 내가 질문에 대한 스크립트를 작성했지만 내 관점과 면접관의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질문이 들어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생각해보면 답은 금방 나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순발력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은 그건 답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평범한 팔십 퍼센트의 친구들은요, 내가 백 개나 준비했는데 백 개 이외의 질문을 해버리네 라고 하면서 여기에서부터 멘붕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러한 상황이 대부분 취준생들한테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면접 준비를 하게 되면요, 수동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면접 준비를 하게 되면요, 그냥 암기한 것에만 의존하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의 색깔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스크립트를 작성하지 말고요, 면접 중대장이 이전에 얘기한 대로 열 가지의 스크립트만 작성하세요. 그리고 그 외에는 여러분들의 키워드를 생각해서 연상하는 기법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열 개의 질문을 어떻게 도출하냐면 이 영상을 제가 참고로 한번 걸어 놓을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삼 일에서 뭐 길게 열흘 어, 이렇게 면접 기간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절대 모든 스크립트를 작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지금 모의 면접을 계속 보는 건 좋다는 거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끼리 커뮤니티를 구성해서 뭐 스터디에서 모의 면접을 계속 보는 학생들이 있어요. 자, 물론 실전 감각을 위해서 뭐 하루에 모의 면접을 세 개, 네 개 봤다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새로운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답을 하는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런데 그 세 개, 네 개의 스터디를 여러분들이 잘 구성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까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스터디를 A 스터디, B 스터디, C 스터디 구성하죠. 그러면 그 친구들도 여러분들하고 생각이 거의 비슷해요. 어떻게 되냐면 지금 뭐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들이 보는 거는 우리는 자꾸 면접에 대한 준비를 자꾸 방어식의 면접 준비를 하다 보니까 자꾸 안 돼 있는 부분을 이야기해 주려고 하거든요. 물론 안 돼 있는 거를 우리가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 알면 좋은데 그것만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면접이라는 거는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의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여러분들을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자리예요. 근데 지금 세네 개의 스터디를 그냥 잡아서 계속 돌아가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피드백을 해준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결국 그것들이 쌓이다 보면 어떻게 돼요? 새로운 환경 A, B, C 돌아다니면서 그 새로운 그 안 돼 있는 그 얘기들을 막 들었을 때 도대체 내가 뭐 어떤 거를 이거를 평균으로 올려야 될지 그거에 대한 생각이 엄청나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지금 남은 시간에 오히려 내 자신감을 충만하게 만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을 더 드러내도 면접이 힘든데 안 돼 있는 요소들을 A 집단, B 집단, C 집단에 가서 계속 까이면서 너는 그것 때문에 안 돼, 너는 이거를 보완해야 돼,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그 소리만 듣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면접을 시작하기 전부터 지고 시작하는 거라고요. 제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 자신감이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이 위 영상을 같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지금 여러분들이 모의 면접을 계속 보는데 하지만 그렇게 보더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의 장점을 오히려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피드백을 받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세네 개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믿는 분이나 여러분들이 진짜 잘 아는 그러한 집단에서 한두 개 정도를 해서 방향을 바꿔보는 걸 저는 추천한다. 그리고 세 번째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런저런 커뮤니티에 굉장히 많이 가입돼 있을 거예요. 뭐 단톡방이든 카페든. 근데 여러분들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불안하면 어떻게 돼요? 그 불안감을 표출하는데 단톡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얼마나 좋아요. 내 불안감을 익명으로 표출해. 그러니까 온갖 말들이 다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들어간 이유는 나는 정보를 얻기 위해서 들어간 건데 나 결국 생각이 미래지향적으로 앞으로 가서 내가 이 면접을 어떻게 잘 보고 내가 이 회사에서 어떤 걸 기여하고 내가 이 산업에서 어떤 것들을 어필할지 그렇게 진취적인 생각이 계속 가야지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을 어필할 기회가 일이라도 주어지는데 지금 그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공간에서 어떻게 돼요? 안 되는 이유들만 나오잖아요.
그리고 스펙적으로 뭐 이게 안 됐다 저게 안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입고 가야 되는 복장 때문에 불합격하는 건가요? 기출 문제를 몰라서 불합격하는 건가요? 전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커뮤니티에서 무조건 나오라는 게 아니라 심적으로 좀 약한 친구들이 있다고. 이 영상을 시청하는 친구들 중에 어, 이런 생존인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 나 사실 잘 지금 좀 주관도 없고 그냥 남들의 이야기 한 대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 커뮤니티에서 잘 보면은 아씨 내가 막 잘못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답인 거야. 여러분들이 정답인데 그러니까 다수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거기 휩쓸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최악인 경우가 발생이 된다. 그래서 남들보다 멘탈이 떨어져 있어. 그러면 그런 단톡방은 여러분 그냥 나오세요. 아시겠죠? 그게 여러분들의 면접장 가기 전에 해야 될 가장 중요한 행동이라고 저는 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면접장 가기 전에 여러분 제발 지식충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어떠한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을 어필한다? 면접관 분들은 여러분들 전문가로 미안하지만 보지 않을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식이 없다는 거를 그냥 오픈하라 그게 아니라 나를 자꾸 엄청난 전문가 그리고 지식충처럼 면접에서 어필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잘못 공부하는 게 여러분들 이 짧은 시간에 제가 보니까 어떠한 학원들을 굉장히 많이 다니더라고요. 근데 저는 학원을 간다? 어, 여러분들이 미래를 위해서 투자한다. 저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시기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시기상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삼 일에서 뭐 열흘 남았다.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뭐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나 어떤 기업 취업을 준비하나 이 삼 일에서 십 일 동안에 여러분들이 직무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시켜줘. 어? 그리고 여러 미래 이슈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시켜줘. 그럼 여러분들 그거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그거 못 따라가요. 그럼 그렇게 직무 공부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더 불안감이 커져요. 근데 은행으로만 쳐봅시다. 여러분들 기업금융 직무, 개인금융 직무를 여러분들이 모른다고 여러분들 취업하는 것과 엄청나게 큰 상관이 있나요? 사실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이 그 잘못된 방법으로 불안감을 계속 증대시키고 있는 거야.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 보시고 만약에 궁금점이 있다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면접중대장은 항상 여러분들이 진짜 생존하는 게 제, 제 목표예요. 아무쪼록 제 진심을 알아주는 생존인들이 있다면 오늘 화이팅 외쳐주시고 댓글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 네 가지를 스스로 정리해 보면서 마인드셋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생존합시다.